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금액도 저렴하고 입지도 정말 탄탄한 그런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은 한계동 팔십사 세대 십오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백이십 퍼센트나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분양가인데요. 분양가가 이억대부터 있고 실입주금은 천만 원, 그리고 세금 지원까지 있는데요. 여기가 오피스텔이랑 주택이랑 같이 있는 건물인데 주택도 세금 지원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잔여 세대에만 돌입했고요. 잔여 세대에 돌입한 만큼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니까 꼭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분양평수 이십팔 평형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사용합니다. 입지는 일 호선 부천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앞에 공원도 있고 학교들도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입니다. 좌측 보시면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 선반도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중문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뻥 뚫려 있는 view를 자랑하는 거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거실 들어와 봤는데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진짜 부천 도심 시내가 다 보입니다.
대박.
제가 미리 사이즈를 재봤는데 삼 미터 오십이나 되는 거실 사이즈고요. 소파 보니까 사인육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 아트월 한번 보니까요. 이쪽은 실크 벽지, 한쪽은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천정은 엘이디 조명 들어가 있고요. 옵션 사항으로는 전열 교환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창은 이중샤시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열이랑 소음도 문제 없습니다. 바닥재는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고요. 이 반대쪽으로 보시면 주방이 보입니다. 주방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는데 요거 움직이니까 필요 없으시면 버리셔도 됩니다.
오.
이쪽에 식탁 별도로 놓으셔도, 돼, 놓으셔도 돼요. 자, 이쪽 벽 쪽에는 벽체 수납 공간 마련해 놨고요. 펜던트 조명 들어가 있고 싱크볼이랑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매립후드도 잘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충분하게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자, 주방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안방부터 이제 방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삼천삼백, 삼천사백 널찍한 사이즈고요. 창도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 붙박이나 대형 침대도 충분하게 들어갈 사이즈이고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충분합니다.
부부 욕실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많이 넓네요. 변기 들어가 있고 세면대 수납장 잘 들어가 있는데 샤워도 충분히 가능할 사이즈입니다. 네, 굉장히 괜찮아요, 사이즈가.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고 맞, 맞은편에 보시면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 베란다 방.
베란다 방이죠.
네, 사이즈 해볼게요.
네.
사이즈는 이천칠백, 이천사백 나옵니다. 여긴 베란다 방인데 베란다에 오시면 생각보다 베란다가 많이 넓어요. 그래서 여기다 워시타워 충분히 놓을 수 있는데 전기랑 수도도 잘 마련돼 있고 이 방화문 뒤쪽에는 보일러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옆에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이천팔백, 이천육백 나옵니다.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고요. 자녀방으로 쓰시면 딱 좋을 중간방이 될 것 같습니다.
딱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현관 옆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정말 큽니다.
와,
평수 대비 메인 욕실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 충분하게 나와 있고 세면대랑 변기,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완벽합니다.
오늘의 현장 이제 잔여 세대만 남았습니다. 팔십육 세대 중에 벌써 잔여 세대 돌입했는데요. 이유는 금액이겠죠. 분양가가 평수 대비 그리고 위치 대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입주금도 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이 입주를 하신 상태입니다. 해당 매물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